아유, 아유, 사랑권 5개월 정기 구독 고마워요.
좋아해요. 에오.
좋아요. 와우. <laughs> 감사합니다. 오, 터진다. 아, 까비. 아니, 자꾸 부금을 내가지. 어? 아쉬운 거지. <laughs> 아쉽네. 와, 그래도 여기 레오는 이겼다, 그죠? 야, 여기 얀도 이겼다, 그죠? <laughs> 야는 얀 했어도 똑같아, 임마오. 얀 했어도 똑같다고. 비슷해요, 그냥. 오, 저거 잡을 수 있나?
뒤를 보이지 마라.
할배.
피할 수 있는 나무가 많다.
어이씨. 할배 이 음흉한 쉑.
암가.
뭐해, 뭐해, 뭐해! 가는 중, 가는 중.
조용히 단련하는 좋은
와, 씨, 그냥 되네. 아니, 왜 이렇게 세? 야, 근데 저 루크는 방한 루크네. 옷감 안 된다는 이유가 있네.
훈련의 성과가 눈에 보이기도 하지.
도화원 시작한 지 8개월이 되는데 왜 여기는 아직도. 뭐야.
상대 비슷하게 생기면 모두가 눈타겟을 맞추는 미래에 도달한다.
어.
보아.
오. 오! 오.
전력은
왜? 왜?
아직 포기하지 마.
마음에 드신지. 와!
지금도 오토함주에 힘을 돌린다면.
와, 쇼센 나이스. 저 이거 빨리.
특별한 재료를 찾았구나. 멋진 알케미 만들고
때론 훈련의 성과가 눈에 보이기도
오호.
곧 하늘에서 운석이 떨어질 거야.
하지. 한수
오호. 차! 오케이. 아, 헤르메스 못했어. 헤르메스 못 꼈어.
단련 상대가 좀 쓰려.
옷이요? 비키니를 보고 싶은 거야? 피올라의 비키니를 보고 싶은 거야, 너?
때로는 의지할 때가 필요한.
아이, 참.
그럴수록 마음을 단련.
시작하냐? 레버넌트 빼도 되냐고? 딜은 그들이 해주실 거야.
더 파고들어.
슛!
를 쫓으려 하지 마.
오. 오!
되었는가?
자! 이리와! 나이스! 들어주세요. 아! 돌려줘! 흐에흐에 돌려줘! 얀보나 피올로가 더 점수 잘 버는데 버릴까요? 그래도 점수보다 더 중요한 게 있잖아. 또 방찌에게 의리 빼면 시체거든요.
피올로는 왜 갑자기 하시나요? 그냥 늘 있는 WWE. 생각해둔 홈체 지금 루크랑 피올로 또 뭐 여기서 추가한다면 나중에 라우라 정도? 반갑습니다. 피올로입니다. 그래. 안녕 안녕. 얀하는 슈퍼스타 얀하는 얀으로 점수 떨구고 피올로로 올리는 중입니다.
다시 돌아온 미스라드 한 걸음.
<laughs> 얀 잘하네 이러고 있나. 아니 막 피올로로 지금 몇 초를 벌었는데 이거 얀 하는 게 맞아 이게? 과연 얀, 피올로보다 잘할 수 있을 것인가?
인고야 2인분씩 하도
그래도 미스릴 마지막 걸음은 얀으로 장식해야죠. 아, 뭐 그러면 얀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마지막이니까. 벌써부터 얀에 대한 역체감이.
이건 솔직히 노력해.
그래도 피올로로 길은 개똥 쓰레기 같았지만 뭐 점수는 잘 먹고 있었는데.
집에 들어가는 건 실례지.
코주 딱대! 늑대 안 먹지? 늑대 안 먹지? 먹네? 늑대 다 먹지 마. 와, 벌써부터 얀이 밉다. 어떡하냐.
산책은 기껏 도시네.
조금 더 빨리 달려줘! 달리기가 왜 이렇게 느려? 아, 전 연구소 달리겠습니다. 달려! 드론 효율이 좋아요. 아, 이거 꿀팁인데. 좋습니다. 비밀이에요. 오케이. 아, 어이씨.
내 힘을 내 감사했어.
어떡하지? 군숭인데?
눈을 뜬 시간이 현실을 넘어 이상으로.
오, 이 말은.
설치 완료. 이쪽이야. 조준.
어이.
어서 와. 제가 길잡이가 되어줄게요.
짝!
아직 포기하지 마.
그래도 1kill 했죠? 나이스. 뭔가 피올로보다 손이 더 많이 놀긴 한다 얘가.
승리 기도하는 건 내 스스로에게 하는 기도네.
피올로는 Q궁, W궁, 뭐 다시 Q궁, W궁, W 마구마구 눌렸는데 얘는 확실히 피올로에 비해서 손이 심심하긴 하다.
자메타가 나타날 거야. 마치 이에 맞는 아이템을 사용해.
참 운 없는 친구네.
사냥법이지.
유감이다.
샥!
해볼까?
차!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건망이 녀석! 앞라인에 있어?
좋구나.
사용! 근데 확실히 얀이 재밌긴 하네. 아, 큰일 났다. 피올로는 이제 생각나지 않아.
떨어.
역시 얀을 더 재밌게 한 초석일 뿐인가?
제대로
아, 근데 나는 원래 얀이 좋았어. 얘 왜 강해졌죠?
어딜 가는가 내가 떨어져.
완료.
오케이.
유감이다.
자, 한번 빠지고.
세상에.
오.
제 차례네요.
아, 미클 다 죽여놨는데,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경기장으로 가자고.
이씨, 못난 것들이.
조사한 걸 돌아보지.
오케이, 이제 준비 완료.
눈 좀 감아야겠다.
지금까지 조사한 걸 돌아보지.
올렐레.
끝.
오.
어딜 가는 거야?
오, 씨.
유감이군.
야, 여기까지. 오, 씨. 좋았는데, 우리 팀?
눈 좀 감아야겠. 알았다.
알았다. 나 이거 정찰 드론 먹고 싶으면 먹고. 에헤헤헤헤 에헤. 1 더하기 1은 귀요미. 2 더하기 2도 귀요미. 3 더하기 3도 3 더하기 3도 귀요미. <laughs>
응원해주는 사람이 있어야 힘이 나는데 말이야.
어, 야, 여기 사람 있는데? 잠시만.
누가 이길지 해볼까?
보기 심히 좋구나.
어, 씨. 잠시만.
그대라면 충분히 할 수 있어.
가자, 가자.
어서 가거라.
어느 쪽에게?
어, 씨. 오.
시간이네요.
오, 오, 오. 살았어, 살았어.
도망칠 수 없네. 떨어지.
어. 해줘! 투원딜. 화이팅! Cheer up!
내가 선택한 그대답다.
Cheer up! 아, 화이팅, 화이팅!
비밀을 장식할 일만 남았.
오케이. 이거는 나타폰이다. 나타폰.
제 맞을 거예요?
유감이군.
차! 아!
안 해.
방해돼요. 그냥 냅둬요.
오호! 에헤이! 무스까지!
그대 징조의 제목 체크메이트.
이거거든! 체크메이트! 하, 들어주세요. 블링크까지. 헤헤! 헤! 제하! 미술을 야타! 야호! 얀으로 미술을 가는구나. 야호! 아! 아, V 하라고. V. V, V, V 안에. V? 아유.
좋아해요.
아유, 사랑꾼 5개월 정기구독 고마워요.
에오.
좋아요! 와우! <laughs> 감사합니다.